아, 짱형, 아, 점이 받았어?
나락 대 검은 수염.
아, 점이 받았어?
받았음.
이거 말했습니다.
안 받았다고?
땅에 지금 보내준다는데 어떻게 받아?
가지 마봐. 아, 못한다 씨.
자, 킬 노리려고 하지만 킬을 못하죠.
아, 순간렉 씨발 뭐야 근데. 아, 아 순간렉 걸리노.
까비. 원래 이거 초반할 때 순간렉 살짝 살짝 걸려요. 서로방 아니면.
좀 들어오면 그냥 입력할게요.
그나마 검은 수염이 나쁘지 않은 점은 이 나락이 결계 썼을 때 크로즈 땡기면 땡긴, 땡겨진다는 거.
그냥 걔 부전이야 이제.
그게 이제 강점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나락 입장에서 검은 수염 궁 빼기 존나 힘들어요 이거. 그나마 검은 수염은 그래도 나락 궁견제는 해줄 수 있죠 크로즈로.
짱형, 짱형 감사합니다. 자, 이 경우는 뭐 사실상
옛날부터 많이 했던 전이긴 한데.
옛날이랑 달라.
일단 검은 수염 뭐 마지막에 샘전 들어가고 있긴 한데.
나 나랑 나락이 상향 상향 많이 당해가지고
봤을 때 일정 같은 경우는 첫 킬을 못 가져갔기 때문에 보자.
음, 첫 킬 원래 가져가야 되는데. 아, 렉 걸려갖고 씨발 못 땄노.
첫 킬을 못 가져갔기 때문에 자, 지금 검수가 지금 살짝 더 유리하게 합니다.
아.
검수에서 노실수로 간다 치면 나랑 답 없어요. 보스 전에 쇼 보면 검수는 최대한 보스가 뜨기 전에 쇼부를 봐야 돼요.
근데 나
보스가 뜨면 나랑 저걸 두 마리를 절대 막을 수가 없습니다. 나랑 두 마리는 무조건 확정이라서 보스 전에 물질을 먹어야 돼요.
정확하게 기억하는구나 왜.
아, 아. 짱형 감사합니다. 짱형 고마워요.
자, 점선수 이번 라인턴까지 먹어주고 팔레토까지 쭉 한 번에 가죠.
짱형 중계. 진짜 보스까지 가면 다 비벼준 거라 점선수도 급합니다.
칠 대 팔,
근데 나락도 지금 샘전을 못한 게 아니에요. 존나 잘했어요 생각보다.
칠 대 팔이죠.
존나 잘 먹었어.
첫 킬 땄으면 존나 재밌었다 보면 돼.
아, 여기서 어떻게 될지 땄으면 존나 재밌었죠. 이거 지금 팔 못 뛰었어요.
음.
나, 아, 그 검수. 팔 뛰니까 그나마 다행이긴 한데 이거 잘하면 상대 치면서 가야죠.
압박감까지 들어가죠.
아, 보조 먹었어요. 잘하면 아, 너무
죽어.
아, 따요.
일직선이다.
원래 죽어.
너무 일직선이다 이거는. 저희도 한번 셋만 가야죠. 흡혈이 빠졌기 때문에.
그냥 좀라인 그냥 턴만 만들었다 생각하고 쌤 가서 십 레벨 찍고 가겠죠.
아, 근데 너무 늦게 갔어요 샘물 이거는. 근데 아, 그러면 다행이에요. 다, 다 먹어도 다 먹어 죽겠네. 그래도 다 먹고 죽으면 됐어요. 다 먹어 죽으면. 저를 못 먹고 죽었으면 애매한데 제가 살짝 압박 들어와지죠. 이게 샘전이. 아, 근데 내가 처음부터
응? 길막? 이런 크로즈 괜히 썼고.
존내 맛있고 이거.
어.
어, 잠깐만, 이렇게 좀 선수? 그래도 그나마 다행이에요. 샘 존나 잘 먹었어요. 생각보다 이번 턴.
이러면 시원 뜨겠다.
십오 떴고요. 여기서 이제 아, 따라간 거 판단 개미스.
판단 이걸 따라가네?
이러면 검은수염 그냥 열렸고
자, 시간이 큐까지 빠졌기 때문에 안 돼요. 한양사를 꼽아야 되는데 시간 되나요? 한양사 시간이 되나요?
집어넣긴 했어요.
왜 안 돼?
아,
아니 됐어.
아, Q를 썼는데 씨발 안 당하노.
됐습니다. 큐를 썼었는데 이라면 나락 thank you죠.
<clears throat> 이러면 됐어.
나락 상향 먹은 버전이라
아, Q를 썼는데 족같은 판정.
이러면 됐어요.
씨.
이러면 쭉쭉 가봐요.
나락 상향 먹은 버전이라 중후반 가면 지옥이에요, 진짜.
아, Q 썼는데 안 나와. 족같네.
상황 지옥 갔는데 이러면
아, 이거 바로 클릭된 거 존나 큽니다. 이거 일, 이 선 올까 무조건 보냈기 때문에 들어올지 않았죠, 무조건. 이거 눈이 없더라도 노릴 수 있었는데 금방은. 사소하게 아쉬운 부분. <clears throat> 빨리 씨 중계도 마세요 가면.
나라 꼭두각시만 풀면 되기 때문에 뭐 물질쿨 돌린다고 해도 한영사쿨 계속 돌고 견제도 나쁘지 않죠.
어, 메롱이 말은 내가 대답을 해줄게.
이러면은 나락은
메롱아, <clears throat> 지금 나락이 현 포지션 내가 봤을 때 루키아도 잡아.
큰 오바야.
나락 잡으라 루키아 하면 돼.
아이 씨발.
그나마 근데 좀 그나마 점 선수가 이제 좀비랜드
나락 그만큼 개사기야 지금.
피해주고
위병은 해놨기 때문에 뭐 이런 섬에서 킬 따긴 하는데 네.
아, 좀 그거 지형 열린 것 같은데요.
꼭두각시로 피해주는 거 판단 yes였고.
거기다 이제 임선수 집 간 다음에 이제 보스턴 들어가면 이제 두 마리까지가 얌이죠. 바로 독병까지 사가지고. 그러면 그 상황에 이제 점 선수는 물질을 꿀로 한번 먹어줘야 되긴 하는데 견제도 한번 무조건 들을 거예요.
아 뭐야?
하지만 포탈 미스 이런 건 사실상 살짝 아깝고요. 아, 크로즈까지.
나락이 존나 애매했던 게
아 씨발.
이게 전템을 사도 천대 밑에까지는 흡혈 데미지가 안 들어갔거든 저거 독성 데미지가. 근데 지금 상관을 먹고 전템 삼백 대만 돼도 일곱 번째 보스 그거 드래곤로드 금방 녹아. 개사기로 바뀌었다 보면 돼.
이런 꽁 대신 덕으로 보스라도 그래도 두 마리 챙겨주면서 여기서 오브까지 먹어주겠죠. 한 번 더. 점 선수는 다크메터로 먹어줄 거고. 아, 임선수 견제 오지만 흡수.
아 씨발. 다 있네.
아, 근데
그래도 뭐 임선수
빨리 물지 한번 먹으면 또 할만해요. 근데 물지턴. 아!
뭐 좋지.
물자 아직 안 찼지? 쓴지 얼마나
물질 안
요즘 뭔 소리야?
됐다고.
찼어요. 예.
방송인데.
쿨템 많이 남았어요.
어, 제가 링 안 하고 있었어요 이번은.
음.
아, 물질은 아직 많이 남았군요.
음, 물질 많이 남았고 이러면 임선수 독병까지 이용해서 한번 먹어주는데 아, 크로즈로 끌리긴
아, 잘못
아,
하지만 안 끌렸어요.
끊었어요.
아, 이런 무난한 킬까지 까다면서 이러면 나랑 이십 레벨 떴고.
아, 이러면 이러면 뭐 길 없죠. 뭐 나랑.
음.
뭐 승민이가 이거하고 민속하자는데 뭐 오케이지, thank you지. 다. 다 같이 하는 건데. 선수 블락골 들어갑니다.
성민아, 근데 하이제스타 하이제스타 받아줄게, 그래, 형은. 형은 또 하이제스타 받, 어?
아, 헤르스 걸렸고.
임 선수 실수. 살짝 급했어요.
어, 이러면 좀 좀 네, 양, 네, 양념젤리 많이 남아요.
일 초만 늦었어야 되는데. 근데 어차피 상관없어요. 어차피 개꿀이에요. 어, 맛있죠?
맛있죠.
좀 주긴 했네 이거는.
이러면 꿀 먹은 나라 발 완전히 풀리기 때문에 검은색 이거 압박감 많이 느낄 겁니다. 이 꼭두각시 하나만 해도 존나 귀찮기 때문에.
벌써 몇 마리죠? 영 마리? 어?
아니, 영 마리가 아니라 원래 한 마리, 아, 한 마리 먹었는데 저걸 이제 그거 쓴 거죠. 금마로 바꾼 거죠. 서로 보스전 들고, 들어가고 있지만 칭호 같은 경우는 뭐 나락이 딸 확률이 매우 매우 크죠.
마인드는 좋았는데 좋다 뺏은 거는 상당한 뻔하긴 했어. 근데 하이제스타 들어오면 그냥 민수 간다, 형은. 형은 또 엠비티아이 아이엔에프피랑 삐졌다고도 잘 풀려요.
승민이가 이번 달 많이 썼는데도 민수까지 걸어주는 거다? 그러면 뭐 우리는 환장하지. 자, 임선수 바로 압박감 들어가지고 체력이 그렇게 높은 게 아니기 때문에 무한 압박감 들어갑니다.
필요 없죠, 이거. 이거는 얼마 사실상.
한번 살짝 빠져주고 환영살도
금메달.
안녕하세요.
있어요. 금. 이러면서
자, 점선수는 이번 사만 원 물질 먹어야 됩니다, 이번 턴에.
에, 물질을 개꿀 먹긴 해야 되는데 제가 물질 먹을 때 그냥 독병 걸고 나락 큐 스킬만 잘 꼽아도 존나 애매하거든요.
무조건.
오, 찝어놨어요 점 선수, 임선수.
뺏겼지, 이것도 물질.
예, 이러면 이러, 잡고 콕 삼으로 나와주면서 기다렸다 큐 스킬까지. 아, 검은수염 존나 힘듭니다.
양미.
이러면.
아.
전이다.
이러면서 또 임선수 자연스럽게 궁차면
철킬이 안 따라서 그나마 다행일 뻔했는데, 팔 직격탄. 바로 저게 좀 크긴 했나 봅니다. 확실히 힘들긴 합니다. 이거 뭐 졌죠, 이거는.
여기서 또 결계 쓰면서 킬까지.
이거는 이제 십 킬로미터 못 버팁니다, 죽어도. 다음 공도 먹을 수가 없고. 그래서 가볼자. 임수가 나랑 좀 잘 쓰거든요.
임선수 이렇게 압박감, 압박감 주면서 다음 궁 때는 도끼방출이랑 같이 써서 뺏어주면 또 이제
평균 애들보다. 나락 상향은 임수한테 솔직히 이득이 됐죠. 임수가 나락을 쓰기 싫어하는 것 뿐이지 생각보다 잘 써, 나락을 임수가. 이 쥐새끼가.
선만 안 가는 것 뿐이지.
이 중계를 하러, 아니 중계를 하러 와서 씨발 까고 있나 씨발 쥐새끼냐.
크로우즈. 자, 그래도 크로우즈는 썼지만 빼지
가만있어.
나와서 괜찮아, 이거는.
못했고요.
자, 사실상 이번 궁 먹기가 존나 어려워요. 이번 궁이 나락 궁까지 있기 때문에.
음. 그렇다고 똥물집 파기에는 어차피 끌고 가서 나락이 쓰면 되기 때문에.
까불짱 존나 그러고 있습니다. 결계 까불짱.
이 꼭두각시 큐스킬이 직발 스턴이라 존나 애매하죠.
독성 싹싹 넣어버리고. 적죠 이거.
자, 이거 물질 쓰기도 존나 애매해요 이거.
한항사 클릭 안 해놔 상관없어. 큐 때리면 죽어요.
네. 아, 그래도 크로스 피해주고
어?
어, 어가 아닌데?
Q스킬 맞춰주고 기다렸다가 독병 어?
아 뭐야 빠졌노 씨발. 아 잠만.
어, 그러면 이거는 일단은 검수가 먹긴 했는데
빠져가 살짝 크고.
아 빠졌노 혼자.
혼자 수영.
칭찬은 고래도 실수를 하게 만든다. 고래가 실수했죠 금방. 칭찬 한번 모았다고 실수 한번 나왔습니다.
아 씨발.
<laughs> 나락 바로.
아 혼자 씨발 샤워로 들어갔노.
자, 점 선수 이런 거 살짝 노려주면서, 그래서 이런 거 노려도 좀 게임 상황이 힘들긴 한데 이런 거라도 해야죠.
노리는 게 아니고 나락이 더 먹었어요 이것 때문에. 그냥 좆됐어요. 나락이 더 먹었기 때문에 좆됐습니다.
어차피 힘든 상황.
야 크네 근데.
크로스라는 무적 때 끌 수 있는 강점이 있긴 하지만 아무 의미가 없다 지금.
팔 킬은 좀 애매해요. 여기서 한 칠 킬 정도 따였다면 후반 간다 부정 간다 생각할 수 있지만 팔 킬은 애매해.
거기다가 지금 이템을 끼고 있어도 독충이 존나 아픕니다. 전템 독충이라 쭉쭉 뜬다 보시면 돼요. 가면 갈수록.
아, 독성 좀 붙었어야 되는데 독성 데미지 안 들어가게 안 붙었어요.
그러니까
임 선수가 살짝 실수.
로즈. 아, 그래도 아프긴
어?
씨발.
하네요.
개손해받고 이건 한행설. 어? 클래미스. 나락 체급이 세진 거지 지금.
그래도
약해졌다 이거.
세번 궁 없을 때 플레인 한번 먹긴 해야죠. 계속 집어주고 영향살로 킬 바로 따주려고 하네요.
좀 시간 뭐란 거죠? 여기서 독성 집사까지.
아 씨발 몹상
아,
킬은 못 따고
뜨노. 안 준 건 알고 있었는데.
바로 삼배 날라와서 공턴. 뺏기가 근데 존나 애매해요. 뺏기가.
아 존나 세 씨.
뺏기 어렵죠 물질은 이제. 두 번 준 순간
노백 막타? 아, 이걸 막타 쳐?
나락 일 티어 지금 일 점 오 티어인데 일 티어는 오버고 일 점 오 티어인데
아, 독병 독증까지 존나 아픕니다. 신가 펴주고 점선수 피지컬 뭐야 피지컬.
좀 선수 까불죠?
음.
포션 모아주고 바솔.
바솔까지? 어 잠깐만, 점 선수의 영번뜨기?
어, 아니 상대 체력, 체력이 낮아가지고 어?
아, 키퍼콜 안 맞고 이번 턴 근데.
네, 이건 기폭 거의 기폭 막타급이어가지고. 크로우즈 타이밍 좋고요.
크로우즈 근데 이거를 맞아주고 잠깐만요. 좀 선수 지금 본드김으로 그냥 풀집사?
어허.
많이 따이긴 했네.
어?
바술 격파 쳐주고 독병을 써주면서 기다렸다가 이번 턴은 또 더블유 쳐니까 더블유 먹고 써주면 되죠. 어차피 네, 자, 자리를 잡으면 나 어땠나 싶었는데 바술도 빠지고 탱칸이 없는 상황이어서.
아, 그냥 자리를 잡지 욕심부렸으면 살짝. 좀 선수 살짝 놀랐어요. 지금 노돌 노돌맹이 까불짝하다가 살짝 놀란 부분.
어.
살짝 존내 놀랬다 보면 돼.
자, 피해주고.
아, 시대가 무한으로 터집니다.
네, 하지만 네.
근데 넣어요. 풀콤보 일 킬? 이건 줄 수 있죠.
네, 점 선수도 계속 노리긴 할 거예요 이거.
튀어야죠.
크로즈.
안 도망가지 너. 아 씨발.
자, 자리 잡아주고 탕탕탕탕탕.
자리 풀자리
힘을 좀 찍어주긴 했었는데 나락이
안 열리노 씨발.
아,
그래도 리치 싸움 같은 경우는 이제 꼭두각시가 있는 나락이 조금 더 그거긴 하거든요. 어, 스턴 걸렸습니다.
들어갔어요.
끌리진 않았는데. 아, 따였고요.
아 뭐야 이 개소리는.
어? 어, 잘못 땄어요, 포탈도. 아,
하지만 바술.
아, 뭐 씨발.
진짜 이건
아, 이런 거 존나 커요.
아, 코가도 바로 나가지 너 씨발.
좋습니다. 코가 나가진 게 아니고 바술이 터져서 왼쪽으로 튕겨나가셨어요.
네, 바술 때문에 네, 찾아오는 서비스까지 크로즈로 끌어주고 스턴 안 먹죠. 아, 네.
돌멩이 떴어요. 이거 그만 따였기 때문에. 이러면 일단 애매해집니다.
그래도 점 선수 열심히 해주고 있긴 한데 나락 돌멩이 뜬 순간부터 좀 따기 힘들긴 하죠.
가보자 한번.
바술 때문에 바술이 튕겨나가면서 물질을 탈출했습니다.
네.
사실상 운 좋았죠, 이거는.
뭐 원딜 캐릭인데.
떤데 씨.
자, 크로스 안 맞았고요. 점 선수 이제 올테까지가
왜 떨었나 일로 와봐.
내가 올라갔으면 이제 잘 안 따여요.
박아주면서 네. 사실상 독병 묻혀가지고 풀 콤보 박는 거 아니면은 애매하죠. 자, 끌어주지만
존나 단단하죠, 근데.
아, 바로 박아치기 써주면서 아.
존나 단단해 깜짝 놀랐죠. 아까 돌멩이 없었을 때랑 달라요, 느낌.
막타! 안심시로 크로즈 키오스키 맞춰 쳐주고
진지합니다, 여기서. 다 빠졌죠.
네. 독층까지 있고 한양석까지 있기 때문에
돌 까면은 답 없지.
궁까지 있죠. 이번 탄 기폭 맞으면 사실상 게임 어 긴가
의미 없고.
레전드킬 발동했지만 초반이라.
일부러 메로타가 뜨는 게 아니고, 여기서 킬을 따고
나가면 돼.
나가면 돼요.
셌던.
그렇지 씨발.
확실한 공증까지 도끼 방지.
이제 마물턴 들어갑니다.
갑니다.
팬시 꽁링.
아까 전에 그냥.
어딨노 이거.
그렇죠. 어차피 동시에 나올걸?
아,
근데 결국 이거 보루토 C스킬이 뭐가 뜨냐 관건이라. 야, 이렇게 뜨면은 킬 못 따고.
근데 원래 못 따.
나
원래 보르, 보루토 큐가 더 빨리 도는데. 킬은 못 따지.
아니야, 딸 수는 있지? 딸 수는 있는데 저거 이속 뜨면은 빡시지.
바로 도망가면 못 따지만.
말씀드릴게요. 처음에 죽어도 못다. 임 선수가 살짝 거리 벌려 했었는데 원래 그냥 붙으면 절대 안 따요. 일레 때. 자, 제가 잠깐 말씀드린 게 사쿠라를 했을 경우 우선 상대를 무조건 맞추세요.
붙어 있으면은 빡시긴 하지.
일렙 때. 배우님. 사쿠라 했을 때 상대를 맞춰 상대가 집을 갑니다. 집을 보내야 돼. 못 따더라도. 처음에 큐는 사쿠라한테 맞춘다는 식으로 이렇게 사쿠라가 샘을 먹어주고요. 자, 여기서 사쿠라가 샘전 잘해야 되는데 샘전 살짝 망했어요. 지금 살짝 망한 상태긴 한데 석구가 따갖고 여기서 먼저 먹으면 그나마 비볐고요. 한번 살짝 반반 느낌으로 갑니다. 아, 이거는 근데 씨발 사쿠라가 집 갔다는 게 낫지 않았나 하는데, 어, 이러면 됐어. 이러면 이러면 됐죠. 오케이요. 길막 잘했고요. 큐 야비리. 자, 요렇게 보이죠? 상대방 압박하면서 샘전을 무조건 사쿠라 이기고 가면 보루토가 그때부터 계속 답이 없어요. 자, 요렇게 샘전 무난 이겨주고 육 렙 대 육 렙. 이 정도면 사쿠라 잘한 거예요. 샘전. 상대가 가긴 했지만 저쪽으로 저거 두 번에 먹어지기 때문에 어차피 한 번은 풀셋 먹는다 생각으로 갑니다. 양념 잘 들어갔어요. 근데 앞에 너무 잘 들어갔는데 아, 너무 늦게 가는 임 선수 이거 살짝 욕심부린 것 같은데 이거 그냥 이러면 다 줬죠. 이거 다 주면 그래도 뭐 큰 상관없어요. 한번 줬다 해서 저런만큼 변화 안 일어납니다. 세 마리 양념 쓱. 아, 맞아 임수?
나와라 좀. 아,
아, 한 마리 뭐 팔렸나 보네요.
존내 바보네.
근데 길막을 존나 당해서 이거는 따라와도 다 먹죠. 킬 못 땄어요.
아니 왜 이게 왜 몹사 같은 너 씨발.
해방실이 아니긴 했습니다.
아, 큰 거 놓치네 이거. 이거 먹었어야 십인데.
음...
존나 크네.
팔 레벨.
자, 먹었어도 십은 안 줬을 거예요. 어차피 세 마리 더 먹어야 돼요. 십 졸라면. 저걸로 먹었다 치더라도 십은 절대 안 났고요.
그러니까 십에 근접한다는 거지. 샘 한번 먹으면.
어, 맞죠?
자, 근데 샘이 많이 쌓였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이에요. 자, 요렇게 되면 사실상 사쿠라 선수 무능 성장 갑니다. 보이죠? 영호님, 이렇게 사쿠라가 이 스킬은 요습에 빼는 게 좋습니다. 레드일 때. 레드 사쿠라일 때는 무조건 요습. 근데 블루 때도 요습이 좋아요. 솔직히 요습만한 게 없어요, 사쿠라한테는 초반.
여기서 가야 돼.
자, 보통 지금 길막 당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 저 개꿀라인 먹죠. 이 개꿀라인 빠르게 먹고 십오까지 가야 돼요. 이 한 번에 쑥 십오. 사쿠라 여기서 십오까지 가면 베스트. 자, 이렇게 되면 경험치를 먹고 집 가면 십육이 뜨죠. 가면 바로 게임이 존나 편해지만 제가 말씀드렸죠. 사쿠라가 할만하다고. 존나 할만해 보이죠. 지금 임 선수 느꼈을 거예요. 생각보다 보루스 상대로 사쿠라 할만하다.
근데 이게 극한까지 가야지 할 만한 거라.
생각보다. 아, 이 정도의 압박 들어가면 이제 여기서는 임스 선수가 실수만 하면 충분히 이길 만합니다. 자, 임스 선수 판단 좋고요. 딸릴까봐 바로 빠져서 같이 빨리 뿌려줘. 아주 좋아요 판단. 임스 선수. 자, 요렇게 사쿠라 이십 레벨 찍으면 십육 레벨 때 인페에서 먹어야 됩니다. 십육 레벨은 무조건 인페에서 이십 레벨 찍어야 되기 때문에 요습보다는 인페가 낫고요. 인페에서 이십 레벨 십육 서로레이를 이 스킬 그거를 인페 뿌리시면 거의 이십이 나옵니다. 저 이십 라인 먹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얼마가 벌리냐. 만천 원이 벌렸다 그러면 가마 사는 거고요. 만천 원이 안 벌렸다 그러면 전용점 사는 겁니다. 가마가 제일 좋긴 해요. 사쿠라 초반에는 레벨을 삼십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 사쿠라가 그때부터 진짜 달팽이가 효능이 제대로 나오기 때문에 레벨 턴 제대로 잡아주는 게 좋죠. 자, 보루토는 지금 먹고 있긴 하지만 사쿠라가 지금 성능을 지금 다 잡은 상태에서 먹고 있고 보스도 아직 많이 좀 남은 시점에서 사쿠라가 성장턴 한번 쭉 올렸기 때문에 이렇게 가면 보스전은 사쿠라가 이길 수밖에 없는 구조죠. 필까지 따주겠죠. 서러레이. 자, 여기서 임스 선수가 보스전 압박만 잘하면 게임은 편하게 갑니다. 임스 선수가 진짜 확실히. 자, 임스 선수 운영 한번 보겠습니다. 네, 맞죠. 정확한 맞죠. 올라갈 때 기다렸다가 더블유.
아, 뭐야? 아, 내로 씨발.
자, 임스 선수 헤르부터 꼽는 판단 좋아요. 상대 부지 쓸까봐 헤르부터 꼽아준 거죠. 자, 이렇게 되면 왼쪽 보스 한 마리는 독병이 없어서 못 먹습니다. 아, 독병도 없네요. 아, 정화를 빼고 판단이 살짝 미스였죠. 정화는 좀 이따 아끼고 아꼈어야 되는데 정화 있었으면 왼쪽 보스 먹긴 했는데. 자, 이렇게 되면 사쿠라 선수가 자, 보스전을 지배시켰습니다. 지금 한 마리도 안 주고 세 마리를 챙겨갔어요. 이렇게 되면 보루토는 보스 먹을 수 있는 게 제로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제 또 압박 들어가죠. 가마본타를 다시 여기 풀어주고요. 두 개 따당. 두 개 풀어주면서 성장 더 쑥쑥 올려주고요. 저 성장 지금 잘 되고 있습니다. 솔로레이까지 하고 성성. 샘을 조금 주고 자기 성장을 챙겨간다. 이 판단 내는 거죠, 임 선수는. 자, 십팔 레벨 상대 이제 슬 이십 레벨 뜰 거고요.
자, 다만세를 무조건 사쿠라 가져가죠. 다만세를 가져가면 이제부터가 이제 보루토 지옥이에요. 보루토의 성장타는 보스를 먹고 커서 성장을 하는 건데, 특히 보스가 다 잘려버리면 길 자체가 존나 없습니다. 자, 아, 이십 공 설레했는데,
뭐 뭐?
자, 보스를 근데 공짜로 하나 줬어요. 따라갔다가. 근데 큰 이득은 아니에요. 그나마 좀 다행이긴 하지만 완전한 이득까지는 아니다. 따였죠? 아, 안 따이겠다. 존나 세죠? 사나? 살아주고요. 포션 바로 열렸고요. 아빠. 사나네. 포션 안 먹어주고 사나 사나 사나.
열려 열려.
아, 안 열리네요.
아, 오늘 안 열리노 씨.
자, 근데 어차피 이런 압박이 들어간 시점에서 보루토 이제부터 진짜 지옥이에요. 요 압박터 보이죠? 근데 이 정도 압박은 안 될 거예요, 영훈씨가. 이 정도 압박은 솔직히 임스급 정도 되니까 이 정도 압박 나오는 거지. 초보분들이 이 정도 압박까지 하는 건 오바고, 보스를 이럴 때 영훈씨 같은 경우는 이럴 때는 보스를 챙기세요. 자, 집사를 가는 거는 영훈씨 초보분들이 가기에 좀 헤비하고요. 이럴 때는 보스를 가는 게 좋습니다. 달팽이를 보스에 풀고 이렇게 보스를 먹고 가만히를 따서 상대를 후반에도 압박 넣겠다. 이 마인드로 사쿠라로. 자, 생각이 다 쓰러지고 판단 좋아요, 임선수. 상대가 먹을 수 있는 게 보루토는 궁을 저렇게 이십 공을 빼고 나면 샘이랑 보스뿐이 없습니다. 그래서 보스랑 샘만 잘 잘라줘도 바로 먹고 들어간 거죠. 서로레 존나 세죠. 이스케 자라레이 스카마이다이. 자, 샘을 잘라놨기 때문에 진짜 먹을 게 크게 없죠, 보루토가. 바로 잘라주고 친구배 바로 됐고요. 자, 십사 턴 신의 열러주고요. 둘 다 신의 컨트롤성 장화요.
아, 기폭 날랐네.
근데 사실상 여기서 보루토가 역신할 수 있는 길은 제로에 출연했습니다. 요정도 압박까지 들어간 사쿠라는 진짜 사실상 질 수 있는 캐릭터가 없어요. 요정도 압박, 요정도 초반 풀림. 사쿠라 캐릭터 괜찮습니다. 사쿠라가 내가 요새 높게 치는 이유가 하나가, 이 새끼가 동대 민캐도 팔백 대인데 팔백 대 민캐도 풀 스킬 한 방이면 죽입니다. 그렇게 되면 사쿠라 자체가 후반에 킬당도 계속 좋기 때문에 이런 킬 압박, 이 장킬 스코어 올라가면 올라가서 사쿠라한테는 이득이 되는 거죠. 아, 바로 잡혔어요. 큽니다. 이거 분신 푸는 타이밍에 잘 노렸고요, 임선수. 자, 이 스킬 킬 안 보이죠? 이렇게 순간적인 압박아 사쿠라로 사로레이. 자, 이번 턴은 바슬로 연계탄 가나요?
아, 왜?
아, 포션 안 막아졌고요. 자, 요렇게 되면 보루토 선수는 뭐 사실상 그냥 공까지 버텨야 되는데 보스 다 잘라서 먹을 게 제로죠. 이게 진짜 보루토한테는 이게 지옥상이에요. 먹을 보스가 없어. 먹을 셈이 없어. 그러면 공뿐이 없는데 공 하나로는 사쿠라 성장을 감당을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게임이
생각보다 존나 힘들다.
쌤에서 내가 킬당이 존내 거지.
자, 이 압박감 버티기 좀 어려울 거예요. 헤로스 걸어놨고요. 삼백 누가 봤죠? 솔로레이 깔끔하게 시내가고 떨가주고요. 압박 집사 이까마이 따이 가출가 키면 사실상 뒤지기 어렵죠. 시간이 꼈습니다. 어? 그럼 안 뒤지 어차피. 어차피 안 뒤지기 때문에 궁을 써도 문제예요. 궁을 쓰면 남은 양념 사쿠라 거 다시 압박 서로네. 그럼 숨 안 쉬어지죠. 이 정도 압박이면 숨이 아예 안 쉬어집니다. 사쿠라 보이죠? 이 순간적인 숨 못 쉬는 압박력, 이 정도로 그냥 만들어 가려면 영훈씨가 명심할 건 딱 하나, 레벨 팔을 최대한 빨리 찍어라. 팔을 찍고 요습에서 먹으면 양념이 안 남는다. 그래서 팔 양념을 최대한 잘 먹어라. Do you understand? Understand로 갑니다. 자, 킬 따여주고요.
존나 상이다. 존나 힘드네.
자, 뭐 삼 킬은 뭐 사실상 스폰서된 예의 때문에 하는 거지, 이거는 이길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끝났다.
영훈씨가 사쿠라 죽게라 하셨으니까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자, 섹터 일, 제일 중요한 거는 팔을 빨리 찍어라. 팔을 찍고 나서 그 후에는 십육을 빨리 찍어라. 십육을 찍었을 때는 임페 풀소나 맞고 이십을 한 번에 찍어서 두 초를 가라. 이 챕터 쓰리까지만 가면 최대한 때릴 수 있습니다.
지제.